아, 아. 네, 오늘 어, 십이월 삼일입니다. 오늘 우리 세월호 가족들과 사일육 연대 그리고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을 바라는 우리 전국과 해외 동포들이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마음을 보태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원래 줄기차게 얘기했습니다. 세월호 참사의 성역 없는 진상규명을 위해서 국회가 해야 될 역할, 청와대가 해야 될 역할, 검찰이 해야 될 역할에 대해서 줄기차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성역 없는 진상규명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기국회가 열리는 시기입니다. 국회가 해야 될 몫이 있습니다. 국민들이 함께 힘을 모아주셨던 십만 동의청원으로 힘을 모아주셨던 사회적 참사 특별법 개정과 박근혜 대통령 기록물 공개, 그리고 사참위가 요청한 특검 의결을 국회는 지금 당장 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국회의 몫입니다. 우리 세월호 참사 피해 유가족들은 오늘 또다시 그러한 요구를 국회에 전달하고 우리 전국에 있는 시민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어, 취재에 함께해 주시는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사회적 참사 진상규명 특별법 개정, 박근혜 대통령 기록물 공개 결의, 진상규명 특별검사 요청 즉시 입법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을 우리 국민들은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로 희생된 삼백사 명을 우리 같이 생각하면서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안전사회 건설에 대한 약속을 다짐하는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다 같이 묵념. 네, 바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세월호 참사 가족들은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을 여전히 똑같은 사월 십육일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국회에 사회적 참사 진상규명 특별법 개정과 박근혜 대통령 기록물 공개 결의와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요청을 지금 당장 의결할 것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발언 듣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고영인 국회의원님 모시고 여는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고영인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우리 세월호 유가족들과 진상규명을 원하는 시민사회 세력들이 또다시 이런 추운 겨울에 이런 길에서 기자회견을 하게 된 것에 대해서 현역 국회의원으로서 너무나 죄송하고 어, 그렇습니다. 어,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게 길거리에서 요구하고 농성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지 참으로 참담합니다. 특히 사회적 참사 특별법 개정은 우리 국회의원 과반수가 이루어진 우리 민주당이 중심이 되어서 스스로 해야 되는 당사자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아직 해결되지 못한 상태에서 이 자리에 함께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상황도 참혹합니다. 아, 그러나 반드시 이 사회적 참사 특별법 개정과 청와대 기록물 공개 요구하는 우리가 어떠한 일이 있어도 관철돼야 하는 우리의 과제입니다. 왜 우리가 사회적 참사 특별위원회를 연장해야 됩니까? 많은 그동안의 특조위의 거-, 방해 행위와 또 우리의 많은 자료 요구 또 구인 이런 거에 대해서 거부해왔던 많은 세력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연장을 해야 되는 것을 우리 사회는 받아들여야 됩니다. 특히 우리 국회가 나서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 진상규명을 위한 우리 사회적 조사 참사 특별위원회가 연장이 되어야 되고 또 거기에 따라서 당연히 공소시효가 중지되어야 합니다. 저들이 칠 년이라는 공소시효 뒤에 숨어서 회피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우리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오늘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저희들이 함께 서서 우리 민주당이 중심이 되어서 이것이 바-, 반드시 관철될 수 있도록, 어, 여러분과 함께 뛰겠습니다. 어, 어제 청와대 기록물 공개 요구안을 오 분 발의했습니다. 우리 가족들이 원하는 언젠가 하늘나라에서 만나야 될 우리 아이들에게 떳떳하게 최소한 너희들이 왜 죽었는지 이것을 이렇게 우리가 밝혔다. 그리고 그런 세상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최소한 이 정도는 엄마 아빠가 하고, 하고 왔다라고 하는 이러한 간절한 염원을 우리가 절대 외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산 단원을 국회의원 김남국입니다. 세월호 참사와 관련되어서 진상규명이 아직도 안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부끄럽고 참담한 일입니다. 칠 년이 지났습니다. 진상규명을 세월호 참사위 사참위의 기간에 맞춰서 할 것이 아니라 진상규명을 위한 모든 필요한 시간과 우리 국가에 동원할 수 있는 권한과 권력이 함께 되어야 됩니다.
끝까지 참, 세월호 진, 진상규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사참위법, 이 특별법을 개정해서 정말 한을 품고 떠났던 우리 아이들이 더 이상 슬퍼하지 않도록, 우리 유가족들이 다시 한번 거리로 나오지 않도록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된, 제대로 된 철저한 성역 없는 진상규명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지치지 않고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이 아니면 안 된다라는 각오로 많은 국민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따뜻하게 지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을 위해서 어, 사참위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어, 작년 말부터는 코로나십구 확산 등으로 인해서 제대로 된 조사를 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아, 이런 상황 등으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사참위의 활동 기간이 이제 아, 마무리돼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상규명은 충분히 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어, 기간 연장, 권한 강화 등등의 내용을 담은 사참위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발의 전부터 그리고 발의한 이후에도 정말 많은 의원들을 만나서 설득하고 설명을 했는데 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어, 결국 가족분들이 이렇게 또 기자회견을 하시는 상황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더 노력하겠습니다. 어, 야당과 대화도 하겠지만 그 대화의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반드시 사참위법 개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육 년이 지나서 이제 칠 년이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조사하고자 하는 주요 범죄에 대한 공소시효도 칠 년이면 마무리될 그런 상황에 있는데 아직 수사도 조사도 제대로 진척된 바가 없습니다. 저희가 사참위법 개정 그리고 조사활동기간 연장 등을 요구할 때마다 이렇게 묻습니다. 그 육 년 동안은 도대체 뭐하고 이제 와서 또 조사위를 연장하고 권한을 강화하자고 얘기하는 것이냐?
그것은 사실 저희에게 물을 질문은 아닙니다. 국가가 구하지 않은 사건, 국가가 감추려고 했던 사건, 이 국가 범죄에 대해서 피해자 가족들과 이 사건으로 우리 모두가 잠재적 피해자라고 느꼈던 국민을 위해서 국가와 정당과 사법기구와 그 허다한 국가 권력기구들은 도대체 무엇을 했길래 이 엄동설한에 코로나십구가 창궐하는 이 거리에서 가족들이 목 놓아 사참위법 개정, 성역 없는 진상규명을 외쳐야 한단 말입니까? 여태까지 진상규명에 돈이 얼마나 들었는데 또 예산을 들여서 국가가 조사기구를 만들어야 되냐, 특별수사를 해야 되냐 라고 외치는 자들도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코로나 역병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 가족들과 시민들이 촛불을 들고 안전한 사회를 외치지 않았다면 이 나라가 그나마 이만큼이라도 됐겠습니까? 하지만 아직도 직장에서 곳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참사를 당하고 사고를 당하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안전한 사회를 위해서 얼마나 투자를 했길래 진상규명을 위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사회와 우리 국가가 도대체 얼마나 노력을 했길래 돈이 몇 푼 들었다고 앞으로 예산을 왜 여기에 들여야 하냐고 그런 얘기를 합니까? 이 진상규명을 가로막았던 야당, 과거의 여당, 국가범죄의 책임자들, 이분들 정신 차려야 합니다. 과거를 반성한다면 지금이라도 앞장서서 대통령 기록물도 공개하고 그리고 사참위의 권한도 강화하고 조사기관도 충분히 부여하는데 그들이 앞장서야 합니다. 왜 지금 와서 딴지를 놓고 왜 지금 와서 협상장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미 십만이 간절한 마음으로 국민 동의 청원을 했습니다. 이제 국회가 응답해야 될 때입니다. 사참위법 개정, 그리고 대통령 기록을 공개, 조속히 처리해 주십시오. 곧 십이월 십일이면 사참위 조사기간이 끝납니다. 그 전에 국회가 응답해 주실 것을 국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